어, 오늘은 어, 제가 어, 잘 쓰는 어, 혈자리 몇 개를 소개할까 합니다. 어, 오늘은 그 허리, 예, 그리고 어, 또 어깨, 또 팔, 어, 보통 치매 예, 아니면 침이나 뜸 이런데 음, 효과가 어, 잘 듣는 곳입니다. 허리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허리는 대장류, 요안, 신유, 그리고 어, 요추 삼 번, 사 번, 오 번 중에 눌러서 아픈 자리, 음, 이렇게 추천을 합니다. 먼저 대장류, 어, 목에 경추가 어, 일곱 개가 원래 있, 있죠. 목. 그래서 일곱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흉추가 어, 경추 일곱 개, 흉추가 열두 개. 그래서 하나, 둘, 셋, 좀 그림이 좀 안 그려졌네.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이렇게 있을 때, 그 다음에 여기를 요추라고 합니다. 요추. 그러니까 이 뼈의 골격은 기본적으로 꼭 이렇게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추 다섯 개. 그래서 요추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요추가 있는데 여기를 저희는 극돌기라고 합니다. 극돌기. 뼈에 이 극돌기가 네, 다섯 개가 있죠. 이 다섯 개 극돌기 아래, 아래, 그러니까 정중앙에서 일 점 오 촌, 그러니까 손 엄지손가락이 한, 한, 하나 반 정도, 이게 너무 가까이 붙었는데 한 요쯤에 위치해 있으면 이렇게 엄지손가락이 하나 반 정도가 되는 위치에 지금 요 부위 사 번을 얘기하면 요게 지금 네 번째인 거죠. 그래서 어, 사 번 엄지손가락에 한 개 반 정도에 있는 자리가 어, 대장류입니다. 이 대장류는 어, 이 정 가운데에 어, 그 양관이라고 해서 어, 네 번의 정 가운데는 양관의 일 점 오 촌, 양관열 일 점 오 촌 어, 에도 같은 위치입니다. 그래서 어, 요추 사 번 극돌기 그 아래가 양관인데 여기서 일 점 오 촌 되는 곳이 대장류. 이곳은 대장에 가깝고 어, 기가 아, 모여드는 어, 곳이라서 어, 대장질환의 치료를 하고요. 제가 이번 시간에 소개하는 거는 허리에 어, 좋은 혈자리로 어, 소개를 합니다. 어, 대장류는 여기고요. 그 다음에 어, 다음은 어, 요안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안. 요안은 기혈에 있습니다. 어, 경, 경 밖에 기혈에 있는 어, 요안을 또 소개할까 하는데요. 이 요안은 사람이 엎드렸을 때 어, 요 아까 제가 얘기한 사 번 극돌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요추 극돌기 양 옆에, 양 옆에 생기는 그 함요처라고 얘기를 하지만, 자, 말하자면 여기 뼈의 그림에 보시면 요 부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부위, 여기도 예, 요 부위가 아, 요안입니다. 이 요안도 어, 혈자리로 누르면 상당히 아프고요. 어, 요통 어, 이런 데에 음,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뭐 당뇨병에도 좋고요. 음, 그 외에 뭐 여자의 뭐 월경이 어, 월경 부조라든가 어, 이런 곳에 쓰이는 자리인데, 어, 저는 그 대장류와 더불어서 허리 아픈 곳에 에, 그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요안을 제가 소개를 합니다. 다음으로 어, 허리에 좋은 자리를 다음으로 음, 신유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유. 이 신유는요, 똑같이 어, 허리 에, 근처에 에, 있고요. 어, 여기는 족태양 방광경의 에, 혈자리입니다. 아까는 사 번을 말씀을 드렸는데 얘는 어, 이 번 요추입니다. 이 요추. 이 요추, 어, 지금 이 번 요추가 아까도 다시 말씀, 여기가 지금 얘가 일 번이고요. 일 번 요추죠. 그리고 지금 얘가 이 번 요추, 이 번 요추 이 극돌기 아래, 예, 지금, 어, 요게, 예, 신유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일 번 얘는 얘가 십이 번인데 얘는 뭐니까 흉추가 되겠죠. 얘는, 어, 흉추 십이 번입니다. 얘가 흉추 십이 번이 되겠죠. 십이 번, 십일 번, 십 번 이렇게 쭉 이 허리, 예, 골격들에서 여기가 요추, 어, 여기가, 아, 요추. 그러니까 신유는 요추 이 번이죠. 이 요추, 어, 이 번. 예, 여기가, 어, 지금 여기 이 번, 이 번. 이렇게 이 번 요추 극돌기 아래 일 점, 아, 그러니까 손 엄지손가락, 어, 한 개 반 정도, 응? 예, 예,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번 여기는 이제 우리가 명문이라고 하는데요. 어, 명문에서 또 옆으로, 어, 일 점 한 오 촌이니까 한 뭐 엄지손가락 그 뭐 한 개 반 정도에 있습니다. 이 신유는, 어, 신경의, 신경의 유혈이고요. 신장의 질환을 치료합니다. 그래서, 어, 비뇨생식기 질환에, 에, 좋고요. 월경불순, 요통, 어, 이런 곳에, 어, 아주 유효한 열이라 하겠습니다. 제가, 어, 오늘 허리 아픈 곳에는 대장류, 요안, 신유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한, 한, 한 군데, 에, 더, 어, 추천해드리고 싶은 곳은, 어, 아시혈 쪽으로, 음, 아시혈 쪽 개념인데, 어, 그 요추, 어, 지금 다시 사진인데 자, 요추 지금 아까 다시 말씀드린 여기가 이 번, 일 번, 자, 여기가 삼 번, 사 번, 오 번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허리가 아플 곳에 눌러봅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사 번, 오 번을 눌러서 더 아픈 자리가 있어요. 그래서 그 더 아픈 자리를 쓰시라는 겁니다. 이게 아시혈 전원 개념으로 쓰는 건데, 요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인데 보통 허리가 아프다고 하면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삼 번, 사 번, 오 번이 아픈 경우가 많을 겁니다. 보통 이 허리를 아무래도 어, 많이 사용하는 어, 부위이기 때문에 어, 일, 이 번보다는 삼, 사, 오 번이 망가질 확률이 많고요. 그래서 어, 요 망가진 곳에 눌러서 더 아픈 곳에 아픈 곳에 에, 하시면 그 허리에 에, 허리 치료 어, 하는데 어, 주요한 어, 혈자리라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음, 허리는 어, 대장류, 요한, 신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요추의 에, 삼, 사, 오 번 중에 아픈 곳을 소개했고요. 다음은 어, 어깨, 이번에는 어깨 아픈 곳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깨에 제가 처음으로 추천해 드리고 싶은 자리는 견정입니다. 이 견정은 어, 혈자리가 어, 세 개가 있습니다. 어, 견정이란 혈자리를 세 개를 가지고 있는데요. 하나는 어, 기혈자리의 견정, 얼굴 부위에 있죠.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소장경의 어, 견정이 있습니다. 제가 어, 소개하는 것은 어, 오늘 그 담경, 족소양 담경이죠. 족소양 담경의 견정을 어, 소개할까 합니다. 이 견정은요, 사람이 어깨를 좀 이렇게 굽히면 어, 어깨, 그러니까 목을 어, 굽혀보면 어, 뒷목에 좀 이렇게 폭 튀어나온 부위가 있습니다. 어, 요 부위 바로 밑에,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목에 경추는 일곱 개가 있고요. 흉추가 열두 개가 있고 그 밑으로 요추가 다섯 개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경추가 일 번, 이 번, 삼에서 칠 번, 칠 번의 밑에 부위를 대추라고 하는데 이 부위가 좀 톡 튀어나왔어요. 그래서 이 부위와 어깨선을 보면 어깨의 맨 위에 지금 이 부위도 보이죠? 이 부위의 맨 위에 이 뼈, 뼈가 이 톡 튀어나온 부위가 있는데 저희는 어, 이 부위를 또 견봉이라고 합니다. 이 견봉과 이 견봉과 대추로, 어, 대추를 어, 일직선상으로 그었을 때, 일직선상으로 그었을 때, 어, 중간 지점, 이 중간 지점을 어, 지점에 있는 혈자리가 어, 견정이라고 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위에서 또 다시 위에서도 이렇게 찍었죠. 어, 제가 말씀드린 어, 코 뒷목 여기 보면 여기 톡 튀어나온 부위 있죠. 예, 요게 예, 대추라고 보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위와 이 견, 예, 견봉, 어, 가장 폭 튀어나온 이 어깨 부위, 폭 튀어나온 부위와 일직선으로 그었을 때 어, 중간 부위, 어, 여기를 우리는 견정이라고 하는데, 어, 이 견정은 어깨의 대표혈이라고 어, 보면 되겠습니다. 어, 요즘에는 그 컴퓨터를 뭐 하셔서 음, 어깨 아프신 분이 상당히 많으신 걸로 압니다. 어, 그런 분이라면 어, 지금 오늘 얘기하는 이 견정 어, 꼭 생각하셔서 어, 견정과 더불어서 또 어, 혈자리를 하나 소개해 드리면 이번에 소개할 자리는 어, 천종이라는 자리입니다. 이 천종은 또 그 어깨 대표하는 자리인데요. 이 천종도, 자, 이 천종은 지금 어깨의 뒷모습에 본 겁니다. 뒤에 보면 여기 이렇게 뭐 그려보면 약간 삼각형 비슷하게 그려진 이 뼈를 우리는 견갑골이라고 합니다. 견갑골. 이 견갑골 중에 정중앙 부위가, 아, 이 중앙 부위가 이제 좀 쑥 움푹 어, 패여 있는데요. 이 함요철을 어, 우리는 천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 그 천종 부위는 어, 어깨의 음, 모든 부위에 에, 영향을 어, 미쳐서 어, 어깨엔 상당히 좋은 혈자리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천종을 어, 제가 소개하고요. 어, 바로 이 천종에서 바로 견갑골 맨 위에, 맨 끝에 위에 여기를 어, 우리는 어, 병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병풍 혈자리와 더불어서 어, 어깨에는 어, 상당히 어, 좋은 어, 혈자리를 어, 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이 천종과 어, 또 병풍, 병풍, 이 병풍 자리, 지금 제가 여기가 천종이라고 하겠습니다. 정, 어, 견갑골 어, 중앙에 있는 천종, 그리고 그 천종에서 똑바로 올라가면 중앙에 예, 있는 음, 자리가 병풍입니다. 아, 이 병풍도 수태양 소장경으로 이 병은 받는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풍은, 이 병은 받는다라는 뜻을 가지고 어, 이 풍은 어, 그 풍사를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이 혈은 풍사를 침해받기 쉬운 곳이니까 풍사를 치료하는 중요한 어, 부위라고 어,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병풍은 어, 나중에 제가 뭐 또 어, 어, 얘기할 어, 하나하나 얘기할 기회가 있을 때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어, 이 뒤쪽에서 이 바람을 어, 막아주는 음, 것에 어, 중요한 혈자리로 어, 다른 어, 여러 가지로 어, 상당히 많이 쓰이는 요혈자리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어깨 대표혈의 어, 견정과 견정과 천종 그리고 병풍 어, 이렇게 어, 세 가지를 어, 어깨 아픈 거에 에, 추천해 드립니다. 어, 또 어, 추천해 줄 자리가 침으로 많이 치료하는 자리가 어, 사람이 허리, 그 다음에 어깨, 또 팔이 아파서 오시는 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어, 이번 시간에는 또 팔을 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견우. 이 견우는 어, 팔을 지금 이게 에, 사진을 옆에서 본 거죠. 그래서 여기에 이쪽에 앞, 앞이고요. 이쪽이 뒷, 뒤가 되겠죠. 그래서 옆에서 봤을 때 어, 팔, 그리고 지금 이 팔은 위에서 어, 다시 내려다 본 겁니다. 그러니까 좀 팔을 좀 더 어, 그리자면 팔꿈치와 마우스를 그리다 보니까 뭐 그림이 잘 그려지진 않습니다만, 자, 손 이렇게 했을 때, 자, 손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팔을 들어 올리면요, 앞부분과 뒷부분이 이렇게 움푹 패인 곳이 있어요. 어, 여기서는 어, 들어 올림, 이 팔을 들어 올렸을 때 에, 앞부위와 아, 뒷부위가 있는데요. 이 앞부위를 어, 우리는 견우, 그리고 어, 뒤 부분에는 우리가 결료, 어, 이렇게 예, 부릅니다. 그래서 어, 이 팔 아프고 뭐 들어 올리지 못할 정도로 어, 굉장히 안 좋을 때는 보통 견우와 아, 결료를 많이 씁니다. 이 견우와 결료는, 요 견우와 결료는 침을 위에서 아래쪽으로 긴 침을 쓸 수도 있어요. 이렇게 위에서 아래쪽, 그러니까 요런 쪽으로 놔야 되겠죠. 위에서 위에서 아래로, 아래쪽으로.
팔을 들어 올렸을 때 움푹 패인 곳, 그래서 팔을 들어 올리고 움푹 패인 곳을 위에서 아래로 어, 침을 쭉 어, 집어넣을 수 있다 하겠습니다. 어, 인체에서 어, 위험한 부위가 많기 때문에 침으로 어, 좀 일 촌 이상 넘게 찌르는 곳이 많지 않습니다. 음, 그래서 어, 일 촌 넘게 좀 어, 길게 찌를 수 있는 곳이 어, 견우, 어, 또 어, 결료 이렇게 음, 팔에 쓸 수 어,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어, 팔 아픈 곳에 에, 좋은 어, 어, 저의 어, 특정 어, 특효혈자리 음, 견우 결료를 어, 말씀드렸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 음, 또 어, 좋은 어, 혈자리 에, 소개하는 걸로 어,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수고하셨습니다.